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함께한 1년 국민의 삶은 어떻게 변했는가, 허준호 부연구원이 쓰신 보고서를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지난 1년 동안 많은 것들이 변했죠. 많은 것들이 변했는데 어떻게 되었는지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늘 그렇듯이 넘어갑니다. 곧장 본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코로나 신규 확진 및 사망자 추이를 보신다라고 하면은, 네, 검은색이 이제 사망자겠죠. 증가했었다가 한동안 좀 여름 와서 잠잠해졌다가 다시 증가했다가 잠잠했다가 겨울에 거의 뭐 팬데믹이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급격히 증가했다가 지금 현재 소강 상태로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한 400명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아마 봄이 되면 여름이 되면 좀 줄겠죠. 그래서 여름 될 때 이제 백신이 어느 정도 되면 다음 가을 겨울에는 좀 지금보다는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우리가 변했나라고 보면 이렇습니다. 코로나 1년과 일자리 이름 또는 폐업 같은 경우는 47, 여성이 확실히 더, 그러니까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양극화가 더 심하게 벌어진다는 표현이 이런 것 때문이죠. 힘든 사람들은 더 힘들어졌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뭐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더 잘 됐고요. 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남자와 여자 중에서는 아무래도 여성이 좀 더 그런 측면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정직, 휴직, 비정규직, 네, 비정규직으로 전환이 여성분이 엄청나게 반 이상이네요. 근데 파트타임, 네, 그러니까 전부 다 좀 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로 일자리 변동 없음이 64.4%, 정말 축복받은 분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직업이 없어짐이 30%, 정직 휴직 21.1, 일자리 1.5, 파트타임 1.1, 비정규직 전환됨 0.8. 그래서 전체적인 치수를 본다라고 하면은 그나마 정직 휴직 뭐 요게 이렇게까지 퍼센트가 크진 않아서 좀 다행이라고 할까요? 하지만 이거를 다 합친다라고 하면 3, 4, 5, 5% 정도 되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5% 좀 넘나? 어쨌든 그런 분들이 많이 힘들어졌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남녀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일자리 이름이 결과적으로 이제 이 나이대에서 나오는데요. 20대가 일자리 이름이 가장 많이 나왔네요. 그다음에 정직 또는 휴직은 50대, 비정규직은 좀 골고루고요. 그런 다음에 파트타임으로 전환된 것은 30대가 가장 많이 남자들은 되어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성은 일자리 이름이 골고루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정직휴직은 40대가 가장 많고, 네, 오히려 비정규직은 30대 가장 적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임금 근로자분들이 아무래도 이게 대기업이 아니라 이제 중소기업들이 그만큼 코로나로 인해서 판매가 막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일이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득 감소를 본다라고 하면 감소 없으면 81.4% 다행이죠. 100만 원 이하 16% 가장 많이 네, 되어 있고요. 감소 없음이 임금 근로자 자영업자인데요. 확실히 자영업자가 훨씬 더 많이 100만 원 이하, 네, 51%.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분들이 그만큼 이제 판매를 하고 싶어도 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판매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이라 그런 것들은 오히려 더 잘 되긴 했는데 그런 것들이 여기 포함됐는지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다음에 가족 간의 관계 뭐 이렇게 많어. 좋아짐 나빠짐이 있는데요. 경기는 좋아졌는데 서울은 나빠졌네요. 이것도 좀 아마 가격 올라서 그런가요? 서울은 또 주로 이제 좀 상대적으로 경기도보다는 좀 작은 면적에서 살다 보니까 그만큼 부쩍부쩍 되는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전국 평균을 본다라고 하면은 좋아진 게 훨씬 더 많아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그 다음에 기초수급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많이 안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그 외 가구는 오히려 좋아졌다. 1인 가구는 좋아졌고 그 외 가구도 좋아졌고, 결과적으로 기초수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그 좁은 방에서 부쩍부쩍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네, 그런 썼나 봅니다. 네, 좀 안타깝죠. 네, 방역 관련돼서는 그 자신의 일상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44%가 대체로 그렇다 하고요. 자신의 잘못이 있다 확진된 사람들은 네, 이것도 먼저 대체로 그렇다가 가장 많고, 그런다음에 확진된 사람들은 또 자신의 동선을 공개하는 것이 마땅하다도 대체로 그렇다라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대의를 위해서 다들 이제 손은 좀 희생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동양적 가치관인 거죠. 서양은 그래서 무슨 소리야, 나의 그 개인 일상을 너희들이 왜 막어, 이씨. 그래서 총 들고 다니는 그런 거니까. 그게 꼭 이번 코로나에서 올바르냐에 대해서는 좀 사람들이 생각해 볼 필요는 있긴 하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사실은 좀 개인 자유가 없는 국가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런 이게 있는데 인식 자체가 그거 못 쫓아간다 오히려. 그러니까 그렇게 교육을 받은 게 있으니까요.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 그다음에 보시면 사람들이 일상을 포기할 수 있을 때 수도권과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도권보다 비수도권이 훨씬 더 포기하지 못한다. 할 수 있다라고 <laughs> 있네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수도권 사람들이 좀 더 개인주의가 좀 더 심하다라고 나쁜 식으로 볼 수도 있고요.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만큼 내 개인의 그런 자유를 국가에서 과도하게 막는 건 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한다라고도 볼 수 있을 듯합니다. 방역은 보면 준수 정도는 어떠냐. 대체로 그렇다가 매우 그렇다가 거의 뭐 합치면 한 70% 네, 가고 있고요. 그렇죠. 보통이다.
그 외에 실천한 방역지침, 마스크 착용, 손소독제 20초 이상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야외 활동 사절, 얼굴 만지지 않기, 얼굴 만지지 않기도 꽤 많이 있네요. 별로 저는 의식은 안 했는데 얼굴을 만져도 거의 좀 집에서 만지니까요. 나가서는 거의 안 만지니까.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마스크 착용 뭐 이런 거를 확실히 마스크가 근데 가장 많이 사람들이 얘기를 한 거니까요. 손소독제도 해야 된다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손소독제 있으면 네, 하기는 하니까요. 네. 그다음에 건강 같은 경우는 개선됐다, 비슷하다, 뭐 거의 비슷하다 거의 대부분을 네, 차지하고 있네요. 근데 이제 개선되었다가 의외로 많고요. 악화되었다는 뭐 당연히 근데 이제 연령이 높을수록 좀 안 좋은 거로 나오고, 그래서 의외로 마스크 쓰고 그러면서 이제 감기나 이런 계절 그런 것들이 좀 계절에 따른 그런 건강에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오히려 좋아졌다라는 게 역설적이죠. 그다음에 건강한 식사, 충분한 수면, 운동, 스트레스 완화, 연락, 아무것도 안 함. 네, 요거는 좀 그러네요. 네. 그다음에 건강한, 그러니까 1인 가구, 2인 가구를 볼 때 결국에는 건강한 식사가 1, 2인 가구 가장 어쨌든 전체로 봤는데, 그때는 충분한 수명 이 정도로 해서 잘 먹고 잘 자고가 역시 만고불변의 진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흡연량, 네, 변화 없음, 감소, 네, 감소래도 19% 되네요. 오히려 증가하신 분들 거의 7%에 해당돼. 네, 변화 없으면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것 같긴 한데, 흡연량 평균 변화를 보면 흡연량 증가자는 11.7%, 감소자 오히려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증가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보시면은 남자 여자 20대 30대 40대를 보면은 감소가 전체적으로 다 많은데, 이거는 꼭 코로나 때문인가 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들긴 하는데, 또 어차피 뭐 밖에서 담배 피잖아요. 네, 다니다 보면 담배 다들 밖에서 피는데 또 아무래도 담배 피면 떠들기도 하고 이제 호흡 불기도 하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좀 조심스러운 것도 없잖아 있기는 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흡연 변화, 네, 그리고 음주, 네, 변함없음이 42.7, 감소 13%, 술을 마시지 않으면 42.8%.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술을 마셔도 요즘 혼자 마실 수밖에 없고, 그런 가게에서도 마신다 하더라도 짧게 마시고 헤어지고. 그래서 오히려 젊은 사람들은 회식 문화가 없어서 좋아졌다, 좋다 이렇게 얘기도 하죠. 뭐 사실은 강제로 하는 건 좀 아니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 네. 그래서 남자 여자 보면 전체적으로 감소했다가 다 특히나 네, 20대는 월등히 많아졌다는 게 눈에 보이죠. 네, 연령이 갈수록 비중은 좀 적어지고요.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교육 수준을 보시면은 네, 음주 빈도, 아, 교육과 음주 이거가 중요한가? <laughs> 중졸 고졸 대제 올라갈수록 음주 빈도 <clears throat> 감소했고요. 20 소득 없음은 네, 이런 것도 200 보시면 소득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그 음주 빈도는 많이 코로나에서 적어졌다. 네, 그렇게 보는 거죠. 뭐 결과적으로 소득이 좀 있으면은 뭐 이거를 왜 했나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은 좀 듭니다. 그다음에 최근 우울감 경향이 보면 남성 여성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10점대에서 보시면은 남성보다 10% 많은 비율 여성이 좀 더 우울증을 많이 겪고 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집에서 이제 각종 음식 만들고 그러는 게 아무래도 같이 한다고 해도 네, 어쩔 수 없죠. 현실적으로는 또 아이들 흔히 말하는 그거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밥 차려주고 돌도르면 또 점심, 뒤돌으면 또 저녁. 네, 그래서 미치겠다고 이런 주부들이 상당히 많으니까요. 네, 빨리 끝내기를 네, 바랄 뿐입니다. 네, 네, 부정적 감정이 본다라고 하면 충북이 제일 높네요. 충청북도, 충청북도, 충청북도. 왜죠? 청주나 뭐 충주 뭐 그쪽인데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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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전체적으로 좀 이렇습니다. 서울, 경남, 뭐 경기 뭐 이렇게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데 충북이 워낙 좀 압도적으로 좀 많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네, 코로나 무관한 의료적 검사 치료 접근성 필요한 진단비 치료 외 검사 필요하지 않음이 86.5%, 필요한 사람 중에서는 받았다가 68%. 네, 그만큼 이제 자기가 좀 건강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한국어 난 건강한데 아 귀찮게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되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제때 받지 않은 이유가 코로나 감염으로 진료 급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대치 가능 치료 대치 가능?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스스로 포기한 진료 치료 대체 방법은 일반 의약품 생각해보지 않았다. 진료 또는 치료용기 민간요법 시 진료 치료 포기의 건강상태 변화는 개선되었다. 악화되었다. 네, 이게 사실은 문제죠. 악화되었다. 개선되었다. 뭐 그러려니 하는데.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국제적으로 볼 때는 네, 절망적이진 않다. 64% 일자리 변동이 없었고 81.4% 소득검사 없었고 78.8% 가족간 변화가 없었고 14.8% 좋아졌고 방역 관련돼서는 74.1% 전수하고 있고 79.9% 변화가 없고 16.6% 개선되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오히려 더 뭐 좋아지거나 유지되고 있다는 비율이 그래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다지만 사회적 불평등, 사회경제 불평등 확대가 아까 말씀 것처럼 저소득층이 오히려 더 가족 간의 관계가 안 좋아졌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직장이 잘리거나 파트타임이 되거나 비정규직이 되거나 이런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그 저소득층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사회 양극화. 그래서 팬데믹이 아니라 신데믹이라고 선언한 바 있다. 그러니까 신드롬이라는 얘기인 거죠. 네, 그만큼 사회적 불평등 이렇게 아무래도 그런 취약한 곳들이 더 많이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좀 더, 왜냐면 일단은 사람들이 움직여야 그 저소득층이 좀 돈을 벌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종 가게 이런 알바를 하든 뭘 하든, 네, 빨리 종식되기를 기도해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